첫 번째 주인공은 이준석 전 대표입니다. 경찰이 이준석 전 대표의 성상납 실체를 사실상 인정했습니다. 이준석, 김성진 대표로부터 두 차례 성접대 의혹이 제기됐죠. 가로세로 연구소가 제기했죠. 이준석 전 대표는 허위 사실이다라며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했고 김성진 대표 측 등등등등은 사실인데 무슨 허위 사실이냐라며 무고죄로 고발했습니다. 경찰은 이준석 허위 사실 신고했다 판단, 무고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그러니까 성접대 받은 의혹이 허위가 아니라는 거죠. 경찰은 그렇게 판단한 겁니다. 무고 혐의로 검찰에 송치를 했으니까. 허위가 아닌데 허위라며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했다는 거죠. 부장검사, 경찰이 무고 혐의 인정했다는 건 이준석 성접대 주장 사실 기반한 것이고 이를 허위라고 주장한 이 전 대표의 고소가 거짓이라고 봤다는 의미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김성진 씨 측 변호인 이야기 준비되어 있는데 들어보시겠습니다.
이번에 무고죄로 송치 결정이 났다는 것은 성상납 사실이 있었다는 것을 경찰이 확인해 준 것입니다.
충격적인데 서재헌 의원 나오셨습니다.
네.
우리 전윤기 의원은 국감 질의하러 서둘러 갔고 경찰이 무고죄를 송치했잖아요.
네.
그러면 이건 성상납을 받았다라는 게 허위 사실이 아니다 라는 얘기잖아요. 그럼 이준석 전 대표가 성상납을 받았다라고 경찰은 판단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경찰은 그렇게 판단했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검찰에 송치한 것이고, 이준석 대표는 이제 SNS 통해서 그런 일이 절대 없다. 그래서 3인 성호까지 이제 또 사자성어를 언급하면서 진실 없는데 이제 거짓, 특히 이제 제3자의 일방적인 주장만으로 이렇게 단정지어서 하기 때문에 검찰에서도 현명한 판단을 하겠다라고 하는데, 저는 이 부분에서 이제 법적 논의를 끝내서 정치적으로 이준석 대표 입장에서는 굉장히 타격이 큰 거죠. 여러 제목도 있지만 성상납이라는 어떤 자극적, 그리고 대구지만 사실은 보수란 게 사실 품격을 굉장히 따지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저런 제명으로 언론에 계속 노출이 됐고, 지난번에도 어떻게 보면 가처분 신청 1차에서 승리하고 나서 자숙하겠다라는 본인의 주장을 뒤엎고 2차까지 계속적으로 언론 플레이 하다 보니까 모든 어떤 그 당내에서 어떤 그 정, 가족에 대한 어떤 신의까지 다 잃어버리다 보니까 좀 고립무원이 되어서 이준석 대표 입장에서는 진실 여부를 떠나서 어떤 영선의 30대의 어린 꼬리표를 좀 떼야 되는데 이 부분이 계속적으로 있어서 정치적인 이준석의 어떤 그 길은 굉장히 암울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치 생명에 타격을 입은 건 분명하다라는 건데, 아니 젊었잖아요.
네.
이준석 대표 그때 더 젊었고 어렸죠. 20대인데 아니 성상납을 받았다? 두 차례나?
이 일을 그러니까 이준석 전 대표가 이제 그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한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있는 사실 그대로에 대해서 결국은 여러 건으로 조사를 받았는데 나머지 내용들에 대해서는 밝힐 재간들이 경찰도 쉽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2013년 벌써 지금으로부터 10년 전의 일인데 그 당시에 성매매에 대한 불법 행위들이 있었는지를 밝히는 건 뭐 사실상 굉장히 불가능에 가깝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다만 이준석 전 대표가 지금 3인 성호라는 얘기를 꺼내고 있는데 몇몇 사람들이 주장만으로 죄를 지금 입증하는 거 아니냐고 얘기를 합니다마는 성범죄에 관해서 명확한 증거, 팩트를 발견하기보다는 그 당시에 있었던 상황에 사람들의 증언 주장들이 또 굉장히 중요한 법적 효력을 갖는 것도 사실이지 않습니까? 지금 이준석 전 대표가 과거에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지난 일들에 대해서 아니라고 이렇게 폭넓게 얘기는 합니다마는 명확하게 그 자리에 갔는지 안 갔는지 가서 누구를 만났는지에 대한 아주 면밀한 수사들이 진행됐을 텐데 경찰이 아무것도 없었던 상황 속에서 무고죄가 인정된다고 검찰이 송치하기는 쉽지 않았을 거라고 봅니다. 최종적으로는 검찰에서 이제 기소 여부를 판단하게 될 것이고 또 지리한 법적 다툼 등을 이어갈 수밖에 없을 텐데 저는 결국 이준석 전 대표가 선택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관련된 과거에서 어떤 일이든지 간에 많은 의혹 제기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본인은 아니라고 확신하면서 국민들 앞에 이야기를 한 것 아닙니까?
예.
내가 죄가 없는데 당대표인 나를 몰아내고 쫓아내기 위해서 이 모든 일이 기획된 것처럼 얘기를 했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이준석 전 대표 입장에서는 법정에서 이 문제를 끝까지 다툴 수밖에 없는 상태로 치닫게 된 것 같은데요.
예.
앞서 서 위원님 말씀 주셨던 것처럼 정치인으로서 꽤 어렵고 힘든 시기를 좀 지낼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된 것이 아닌가. 앞으로 검찰의 기소 여부 또 법적 재판 과정들을 지켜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준석 전 대표 입장도 준비가 돼 있습니다. 세 사람이 거짓말해서 호랑이를 만들어냈다라는 건데 세 사람이 거짓말을 했는지 아니면 세 사람이 중요한 진술을 했는지는 이준석 전 대표와 경찰이 달리 판단한 것 같습니다. 3인 성호식 결론에 검찰 기소하더라도 진실 밝히겠다. 억울하다라는 얘기를 밝혔어요. 이준석 전 대표 입장 봤습니다. 김영주 의원님.
네.
이게 지금까지는 다른 이야기가 되는 것이 뭐냐면 이준석 전 대표가 나는 억울하고 난 가만히 있었는데 저 윤핵관들이 윤리위를 소위 사주를 하든 뭘 해서 한통속이 돼서 무고한 나를 윤리위에서 제명을 했다라고 법원에 주장해왔잖아요. 그까지는 뭐 당이니까 윤리위와 윤핵관이 어떻게 연결돼 있는지는 모르겠고 그 윤리위원장을 자신 임명한 사람인데 뭐 그건 당이니까 그렇다 했을 쳐도 지금 얘기 여기서부터 달라지잖아요. 그러면 윤핵관이 경찰청장을 사주해서 샤 경찰을 해서 수사 결과를 이렇게 했다라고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준석 전 대표도 그렇게까지 얘기 못 하잖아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경찰 수사 결과 보니까 윤리위가 징계 잘했다는 거고, 그럼 이준석 전 대표가 주장했던 게 본인만의 어떤 상상의 나래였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본인이 했던 이야기들이 경찰 수사에 따르면 거짓말이라는 거 아닙니까? 국민들 앞에.
그 이제 무고죄에 대한 고발을 이준석 대표가 해서는 안 되죠. 근데 정치인은 항상 완전히 그런 이야기가 자기를 상처 주기 때문에 끝까지 그걸 저항하려고 하다가 결국에는 모든 자기의 정치적 이미지와 생명을 앗아가는 이런 결과들을 맞게 됩니다. 실제로 본인은 가로세로 연구소나 이런 데서 실제로 접대는 한 번밖에 안 받았는데 두 번이었으니까 명예훼손이다 이렇게 얘기할지도 몰라요. 속으로는 사실과 다르다고 얘기하지만 그 사실 중에 사실은 그쪽 그 말하자면 변호사 입장에서는 분명하게 빼도 박도 못하는 말하자면 그 용업소의 비용 지출, 그 다음에 그 다음날 간 KTX 티켓 일정표까지 해서 여러 차례 20번 중에 여러 차례 한 번 이상은 그런 일을 한 번 정도, 검찰은 한 번이라고 얘기했습니다만은 그런 일을 했다라고 믿을 만한 상당한 증거가 있다는 거고요. 그거는 뭐 우리 정부가 힘을 가지고 사주해서 될 일이 아니고 국민들이 다 아는 사건이기 때문에 덮을 수도 없고 검찰도 이걸 그냥 모른 채 넘길 수도 없는 상황에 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이제 그런 면에서 이준석 대표가 큰 착오가 있다, 저는 그렇게 보여지고, 또 법적인 본인은 물론 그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성접대와 성관계는 다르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해도 될지 안 될지 모르. 나는 깨끗하다. 접대를 받았지만 그 사람하고 자지 않았다라고 논리할 수도 있어요. 주장할 수 있어요. 그러나 법적으로 접대라고 하는 영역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여성과 어떤 호텔에 더 많은 돈을 주고 갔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저런 공격을 받고 있다는 걸 인정해야 될 겁니다.
예. 물론 경찰은 이렇게 봤다는 거고요. 검찰이 기소할지 말지는 불명확합니다. 설사 검찰이 기소한다 하더라도 법원에서 증거력을 가지고 혐의가 유죄로 인정되느냐 아니냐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그리고 무죄라고 해서 완전히 그런 사실이 있었다 없었다는 것은 또 다른 얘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예.
시간과 시효와 증거력의 문제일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지리한 법적 공방도 예상이 되는 대목이기도 합니다.